오늘은 강화도 고려산에 백패킹식으로 가려고 합니다. 일단은 학교에서 다시 텐트 때문에 만나기로 해서 일단은 11시 55분인데 학교로 가겠습니다. 근데 날씨가 좀 춥네요. 약간 날씨를 좀 잘못 선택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약간 험난한 게 예상됩니다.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. <laughs> 아, 이러고 가는 거야?
아, 왜?
근데 산도? 아, 신발도 없는 거야?
그냥 모락산 느낌인데 뭐.
아, 그래?
야, 그러니까 왜 거기까지 가는지 모르겠어.
가방을 바꾸고 있습니다. 빨리빨리 해.
음식. 근데 이거 족발 하나밖에 안 갖고 왔는데?
아, 어떻게 살 거를.
족발 이거 하나.
어? <laughs> 하나면 됐지라고 했거든?
이게 2인분이야, 이 정도면? 알았어, 알았어.
아, 그래요? 알았어요.
네, 조난 당하면은.
야, 패킹을 있어 보이게 하는 이게 이런 식으로 패킹을 하면 됩니다. 야,
아, 근데 우리 잠깐 집 들러야 되는데 괜찮나? 왜? 안 갖고 온 게 하나 있어.
원래 가려던 고려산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변경해서 근처에 있는 일단 싱싱마트로
강화도가 지금 관련 나란 그렇게 못하지.
마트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.
자, 막내. 막내.
<laughs>
하면 되나? 되지, 5개 되네. 자, 그리고 청춘?
미쳤다, 저거 봐. <laughs>
청춘. 어, 이거 맛있겠다.
이건 좀 특색 있다.
야, 근데 이거 병으로 갖고 와? 그냥 병 감성.
에이, 감성은 병이지.
와, 이거 처음 봤어.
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?
한 개, 어?
청춘.
이 중에 하나만 먹어. 이거 너무 많아.
이렇게 세 개, 이렇게 세 개.
요거.
요건 안 돼. 더 이상 양보.
요거.
네 개. 이거 양보 안 돼.
<laughs> 난 양보할게. 난 다 양보해.
이건 내 거 산다.
야, 근데 술 모자라 큰일 나. 많이.
그 LG. <laughs>
야, 하나만. 아니, 남으면은 너 가져가면 되잖아.
그래, 그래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내려와도 돼.
요 정도.
근데 거의 약속해 못해?
<laughs>
쌈모?
먹지 마. 쌈무야.
<laughs> 쌈 같은 소리 하고 있어, 이씨.
아이씨.
이거 하나 더 뭐.
네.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어.
형 지금 맞추면 감해줄게.
가격 근데
아니, 보면 안 돼.
<laughs>
100은
난 10만 원 나올 것 같은데?
3, 2, 83,000원.
17만 원.
오케이.
83,000원?
89,000원이야, 그랬지.
83,000원이라고 했어. 여기 찍혀있어.
89,000원이야.
예림이 급해 봐봐. 혹시 장이야?
83,000원. 오케이.
지금 이제 짐을 다시 재분배하려고 패킹을 하고 있습니다.
이거 얼음 있어. 이거 한 번 더 넣어야 돼.
야, 23. 야!
좋아요와 구독.
김포에서 제일 높은 산.
길 막지 말고 가시죠, 아저씨! 아저씨! 빨리 가세요! 여기 문수산 정상에 왔습니다. 김포 월곶 분수 산악회에서 세웠나봐요. 한번 갑시다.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.
네, 자, 이쪽으로 오시죠. 시민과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 내 고향.
여기 어떻게 오시게 됐나요? <laughs>
형호 형의 음식 홍어.
야, 여기 진짜 여기 있네.
이거 뭐야?
인삼.
인삼? 우와.
먹어보겠습니다.
그걸 혼자 다 먹냐? 추울 때 그거 먹자.
이거 써?
맛있다.
야간 찍어야 돼서 가져왔어 많이.
우리 청춘!
아니, 우리는 청춘이다.
진짜 맛있어?
이거 한국 소방안전원
어?
마늘에다 둘까?
지원. 아니야, 거기 녹아.
아니야, 좀 싱거운데?
좀 별로야?
진짜 맛있어. 마법의 가루 넣고요.
갑시다.
형도 알아서 잘한다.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었어, 진짜로.
뭐 줘, 뭐 줘.
아우, 진짜 맛있다. 이제 밤이 되니까 확실히 너무 춥네요.
옮겨서 먹자.
너무 춥다.
시간을
오!
Hey, Mr. Zhang. Yeah. Go get killed.
네. 그지?
아, 우리 집.
취했나요?
아니, 멀쩡한데요?
아, 그래요? 취했나요?
씨발.
<clears throat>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추워갖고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
코나커피 이거 내가 하와이에서 몰래 밀 수입한 거야. 케이스 그거지?
아니? 아, 추워.
<laughs> 청춘이다! 지금 해발 4300m 베레스트에 와 있습니다.
에베레스트야?
파도 먹자.
이제 해가 보입니다. 야, 일출.
아, 냄새, 아우.
우탱tv 일출이랑 이런 거, 아, 이런 거 사진 찍을까?
청춘이다.
좋아요와 구독.
하네 이제. 좋아요와 구독.
아침부터 먹는 락기남 먹어보겠습니다.
오늘 막걸리 한 잔만 주면 안 되나?
다 정리했고요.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.
야, 이거 과메기 먹을래?
아니. <laughs> 아, 이게 과메기예요?
왜 넌 그때 날 떠났을까? 너무 힘이 든다던 그게 이유라면 이유일 수 있지만
드디어 끝이 보입니다. 어제 왔던, 처음에 올라왔던 주차장 여기 길로 왔었는데 옆에 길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길었습니다. 이제 여기 도착해서 당산역에서 다 헤어졌습니다. 저 당산역에서 내리고 아무튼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